영어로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 우선적으로 알아야 할 두 번째는 누구나 영어 활용 경험이 많지 않으면 처음에는 옹알이의 말하기 단계를 거친다는 것입니다. 이 옹알이의 단계가 어떤지는 지금 보여드리는 아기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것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해를 더하기 위해 옹알이의 말하기 단계를 구체적으로 더 설명을 드리면 옹알이의 말하기 단계가 가진 특징으로는 첫 번째로 주로 단어만 활용해서 말을 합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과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필요한 영어 발음을 잘하지 못합니다. 이 영어 발음의 기준은 제가 전에 발음에 대한 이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어에 없는 발음과 한국인이 잘하기 힘든 발음입니다. 세 번째로 한국인에게 익숙하지 않은 문장 구조로 표현을 만들 수 없습니다. 영어 활용 수준이 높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I, he, she, you와 같은 표현들만을 주어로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려 하는데, 우리가 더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가짜 주어 it과 to와 동사원형 형태를 조합해 주어를 표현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It is very difficult to teach English 와 같은 표현이 그렇습니다. 또한 동사원형에 ing를 더한 형태로 주어를 표현할 수도 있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Speaking English is easy 와 같은 표현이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계대명사를 사용해 문장의 내용을 더해 말하는 것에도 익숙해지는 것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A boy who is teaching English to me is very kind 와 같은 표현이 그렇습니다. 이 문장 구조들에 대한 설명은 이전 강의에서 많이 다루었으므로 이번 시간에는 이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옹알이의 말하기 단계의 마지막 특징은 일상적인 주제에서 문장으로 바로 말할 수 있는 영어 표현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영어 표현을 많이 외우고 있다는 것과는 다른 의미로 영어 표현을 생각할 때 자기가 알고 있다 생각하는 표현이라도 그 표현을 생각하여 말하는 것이 익숙지 않고 또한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뒤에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옹알이의 말하기 단계인 사람은 상대방과 영어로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 평소에 내가 이러한 모습이라면 영어로 의사소통을 할 때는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비유를 하면 평소에 나와는 전혀 다른 이런 아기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되는데, 구체적인 특징으로는 상대방이 하는 말을 제대로 알아듣기도 쉽지가 않고 자신이 나누고 싶은 생각, 감정, 정보를 원하는 만큼 상대방에게 전달하기가 어려우며 어떤 표현은 말하는 것 자체가 힘이 듭니다. 그러므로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지 못함으로 심리적으로도 많이 위축이 되는 게 당연한데요.
전 이렇게 옹알이에 말하는 단계를 가진 사람에게 흔히 표현을 많이 보고 따라하며 외우고 또한 다른 사람과 영어로 의사소통을 할 때 용기를 가지라는 말을 하는 것 외에 이 옹알이 단계를 벗어나게 하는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주위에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 묻고 싶습니다. 우선 꼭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음에 이야기드릴 수월이의 말하기 단계인 사람이면 이 도우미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요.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을 가정해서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때 추천하지 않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방법은 도우미가 일방적으로 문장 구조든 발음이든 표현이든 지식 전달만을 하거나 또는 도우미와 함께 문제에서 답을 찾는 데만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 두 개의 방법이 모두 영어로 원활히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경험을 더하는 것과 관련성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옹알이 단계를 벗어나게 하는 도우미와 시간을 보내는 방법은 최대한 도우미와 함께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은 생각, 감정, 정보를 영어로 말하는 경험을 많이 가지는 것입니다.